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지윤의 시와 함께 이지윤입니다. 언젠가 제부도 섬에 한번 가본 적이 있습니다. 하루에 두 번 바닷길이 열리는 걸 보고 많이 경이롭고 인상 깊었습니다. 오늘은 이재무 시인의 제부도라는 시 한 편 들려드리겠습니다. 들으시고 남은 시간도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제부도, 이재무. 사랑하는 사람과의 거리 말인가. 대부도와 제부도 사이 그 거리만큼이면 되지 않겠나. 손 뻗으면 닿을 듯 그러나 닿지는 않고 눈에 삼삼한 사랑하는 사람과의 깊이 말인가. 제부도와 대부도 사이 가득 채운 바다의 깊이만큼이면 되지 않겠나. 그리움 만주로 가득 출렁거리는 간조 뒤에 오는 상봉의 길, 개화처럼 열리는 사랑하는 사람과의 만남 말인가, 이별 말인가. 하루에 두 번이면 되지 않겠나. 아주 섭섭지는 않게, 아주 물리지는 않게, 자주 서럽고 자주 기쁜 것, 그것은 사랑하는 이의 자랑스러운 변덕이라네. 감사합니다.